최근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건진법사 전성배 씨의 법당을 압수수색하며 추가 명함들을 확보했습니다. 이 명함들은 정치인, 법조인, 경찰 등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과 연결된 것으로 보이며 인사농단 의혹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사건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씨와 전 씨의 연결고리에 대한 의혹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지난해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 다수의 명함을 확보한 후 추가적으로 이번 압수수색에서 발견된 것인데요. 특검팀은 지난 18일 서울 강남구의 법당을 수색하며 새로운 명함과 함께 폐쇄회로 TV 후리지, USB 메모리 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검찰 수사에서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검은 전 씨가 유력 인사들에게 기도비 명목으로 금품을 수수하고 윤 전 대통령과의 친분을 내세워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을 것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법권의 신뢰성과 정치적 안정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검은 전 씨와 그의 처남 김모 씨의 휴대전화를 확보했습니다. 이 전화기에서 전 씨가 고위 인사와의 청탁 내용을 수집했을 가능성이 있는 증거들이 발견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수사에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드러난 명함들은 단순한 인사청탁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이라는 점을 시청자에게 꼭 기억해 주세요. 이는 우리 사회의 신뢰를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비리가 아니라 정치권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사농단 의혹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수사 결과가 주목되는 만큼 우리는 앞으로의 전개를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사건에 대한 관심과 지켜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투명한 정치와 사회를 위한 끊임없는 감시가 필요하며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공유해 주신다면 더욱 힘이 될 것입니다. 특검은 수사 기록을 분석한 뒤 추가 압수수색을 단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전 씨의 인사청탁이 실제로 이루어졌는지, 그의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조사가 진행될 것입니다. 정치 브로커로서의 전 씨의 역할이 드러날 경우 윤 전 대통령 부부와의 관계가 더욱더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정치권에 큰 파장이 있을 것입니다.